어, 기업이나 각종 조직체에서 직원을 채용할 때 각자 자기 조직에 꼭 필요한 인재를 뽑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기업에서는 사람을 뽑을 때 관상을 보기도 하고 어떤 기업에서는 또 학력을 봐서 명문대 출신들만 뽑으려고 하는데 어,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인재는 누구이고 어, 기업이나 조직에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뽑아야 어, 실수가 없을지 한번 가르쳐 주십시오.
대기업, 중소기업들이 지금 인재를 뽑는다라고 혈안이고, 인재를 뽑으면서도 기준을 지금 못 잡고 들어있습니다. 그 기준을 오늘 내 정법으로 내가 풀어줄 테니까. 대기업은 돈을 많이 투자하고 우수한 질량의 사람을 채용을 하려고 듭니다. 그러면 그 기준을 댈 때 어떤 학교 나왔느냐, 이거를 많이 갖다 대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다가 지금은 어떻게 가냐, 어디 학부를 나왔냐, 이거는 기준을 죽이지 않고 그냥 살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어떤 학교 나온 사람도 실력 발휘를 못하더라는 게 이제 모순이 나옵니다. 아, 모순이 몇 대 몇으로 나와요, 이게. 나오다 보니까, 아니, 어째 보니까 인재를 뽑아야 되겠다. 아, 인재. 인재라는 기준이 조금 달라집니다. 이제 그 좋은 학교 나온 걸로 이야기를 안 하고, 재주 있는 사람, 특별한 재주 가진 사람을 또 인재라고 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주 가진 사람이 일할 게 있고 또 못하는 게 있으니까 또 이거 어떻게 되노? 이래갖고 자꾸 우왕좌왕을 합니다. 또 이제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전부 다 인재들이 다 몰리고 다 뽑아가 버리고 우리는 사람 쓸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들도 사람 쓸 사람이 있습니다. 있는데 중소기업을 하는 사람은 생각이 작아요. 대기업을 하는 사람은 생각이 커. 그러다 보니까 사람한테 투자를 하는 거를 아끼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준다 하니까 오는 것도 하나의 생각이 크기 때문에 돈을 많이 투자하는 것이고, 돈이 많으니까 많이 투자하지요. 어, 많다고 많이 투자 절대 안 합니다. 사람을 뽑는 데는 안 아끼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많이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근데 중소기업의 사람은 사람을 뽑는 데 투자를 많이 할 수 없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 마인드도 돈을 많이 주고는 못 데리고 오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소기업에 인재가 안 가는 겁니다. 하나를 보면 열이 나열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잘못된 거냐? 지극히 바르게 된 겁니다.
대기업은 우수한 일을 해야 되니까 대기업이고, 중소기업은 그 밑에 일을 하니까 중소기업인 거예요. 소기업은 또 그 작은 일을 하니까 소기업인데, 작은 일을 하는 데는 조금 갖추은 사람만 데리고 가서 써도 됩니다. 중간 일을 하는 사람들은 중간쯤 갖춰놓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쓰는 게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대기업 큰 일을 하는 사람은 큰 에너지를 갖춘 사람을 데리고 와서 써야 되는 게 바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확하게 돼갖고 있는데 이거를 불평을 하는데 보니까 전부 다 지그자그로 썩혔다 이거죠. 불평은 근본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썩힌 겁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에 갈 자가 중소기업에 가는 거지, 노라도 대기업에 갈 자가 노라도 중소기업에는 안 간다. 아, 이거는 너희들 사고를 바꿔라. 대자연의 법칙입니다. 대기업에 가서 일을 해야 될 자가 중소기업에 가서 일하는 법은 없습니다. 중소기업에 가서 일을 해야 될 자가 대기업에 가서 일하면 딱 밑에 그 아주 하부직의 일을 해야 됩니다. 더 올라가려고 하면 너는 다치지. 그래서 이게 순서가 정확하게 어, 이 대자연이 움직여서 지금 사회가 움직여가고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보는 눈이 정확하게 보려고 해야지, 내한테 팔이 굽어갖고 중소기업 하는 나는 그래도 우리는 대우를 잘해줄라 하는데 안 온다고. 네가 대우를 아무리 잘해줄라 하는데도 너의 마인드는 중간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는 대기업에 갈 만한 사람이 절대 안 옵니다. 내 마인드를 키우면 그때는 그 사람을 잡게 됩니다. 벌써 말을 해보면 딱 틀려. 감이라는 게 오는 거라. 그래서 한번 가서 만나기나 해보자. 대기업에 이제 자리가 없으니까 만나기나 해보고 말을 들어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는 겁니다. 아, 요런 것들을 간파를 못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 대기업이 대기업 일을 하고 있느냐, 이걸 못하고 있습니다. 중기업이 중기업의 일을 하고 있느냐, 이걸 못하고 있다. 소기업이 소기업의 할 일을 하고 있느냐, 이걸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 이 지도자들, 사장님들, 회장님들이 이 마인드가 여기에서 못 넘어서고 있다. 자기 마인드를 키우지 못하니까 인재를 뽑는 방법도 틀린 겁니다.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지금 대기업에 하는 일, 저런 식으로 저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지금 몇 명이나 있느냐. 대기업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대기업의 일을 내가 형편이 좋다면, 형편이, 경제적인 형편이 좋다면 네가 있는 기업에서 지금 일하고 싶냐? 물으면 조사를 해보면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는 그거 있기 싫습니다. 근데 삼십 퍼센트는 예, 있겠습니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또 잣대를 갖다 대갖고 바르게 갖다 대면 싹 다 있기 싫습니다. 아, 물어오는 잣대가 잘못돼갖고 그런, 그런 것까지 있는 게 없으니까는 어, 저는 여 있을랍니다 이카지만 정확하게 물어갖고 이러이러하다 하고 이걸 바르게 갖다 놓으면 구십칠 퍼센트는 지금 그 자리에 있기 싫습니다. 그 일을 하기 싫다 이 말이에요. 공무원이 공무원을 하고 싶냐? 네 경제적인 조건 다 주고 다른 식으로 줄 테니까 이렇게 하면 거기에서 일하고 싶냐? 그 자리에 일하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사회가 어떻게가 돌아가고 있느냐? 이 자본주의 이 사회가 내가 지금 자본이 필요한데 자본이 없으니까 일을 하는 그러한 체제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노예 아닌 노예로 살고 있다 이거죠. 겉보기에는 노예가 아닌데 속으로 들어가 보면 전부 다 노예 인생을 산다. 빵을 얻기 위해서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사업을 해도 빵을 얻기 위해서 하고 일을 해도 빵을 얻기 위해서 한다면 이것이 뭐가 다를 바가 있느냐 이거죠. 노예 근성. 우리는 여기서 머물러 버렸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세상이 유토피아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밥을 주는 세상이 유토피아가 아니고, 이걸 바르게 알아야 돼요. 가만히 있어도 꿀이 나고 젖이 나는 사회가 유토피아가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고 사는 사회가 유토피아 사회라고 하는 거예요. 살기가 제일 좋은 세상. 이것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살 수 있는 사회. 아, 이거지. 빵을 많이 주고 돈을 많이 주는 데가 살기 좋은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잣대를 전부 다 경제로 갖다 대면서 사는 이것은 분명히 비틀어져 있다. 이제는 이 사회가 이거를 체제를 바르게 잡아나가야 된다.
이게 사람들을 아주 경제라는 힘으로 매가지 잡고 지금 끌고 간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냥 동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삶을 이제 살아나가는데 우리가 이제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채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내 마인드를 먼저 생각하고, 내 마인드, 내 자신의 마인드를 먼저 생각을 해가지고 앞으로 내가 뭐를 할 것인가, 우리 회사는 앞으로 뭐를 할 것인가, 이 프로젝트부터 먼저 바르게 잡아라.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 회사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요런 자기 사훈, 또 사칙, 또 우리 단체가, 회사라는 건 단체가 되는 거예요. 이 단체가 무엇을 목표로 해서 우리는 지금 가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바르게 세워가지고 이런 것들을 면접을 내가 볼 때는 이런 거를 딱 내놓고 여기에 동참을 하자면 우리는 사람을 쓰겠다. 이렇게 너무 정확하게 이 사람을 거기에 맞게 채용해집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투명하게 운용해라고 하는 겁니다. 투명하라 할게 이 회사의 재산이 저 땅을 얼마나 숨겨놓은 거 있습니까? 이걸 밝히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 우리가 잣대를 지금 잘못되고 있어. 회사가 땅을 얼마나 가지고 있던 뒤에다가 황소를 두 마리를 숨겨놨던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어려울 때 이런 걸 써야 되니까 비축해 놓는 거는 회사는 다 해놔야 됩니다. 지금 이 회사에 그것까지 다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면 도둑놈 신분기라 저 언제 훔쳐가려고. 아, 왜 안 가르쳐주죠? 이게 그런 게 아니고 이 회사가 앞으로 목표를 어떻게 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떠한 상태입니까? 오면은 우리한테 회사에 같이 일을 하고 하면은 어떠한 보람이 있을 것이고 앞으로 이렇게 진전되는데 같이 우리가 가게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 회사가 커가면서 이것은 같이 모든 이 공동의 힘으로 모든 이걸 키워나갔을 때 영웅들이 된다. 즉 말해서 이제 같이 이렇게 키웠을 때는 전부 다 공신이 된다. 이 말 공신. 이 회사를 성장케 한 공신들. 이래 되면 그 사람들이 윗사람이 되고 그 사람들이 이 회사를 이끌고 나가야 되고 이래 하면 그 높은 자리에 다 앉게 되죠. 이러한데 전부 다 우리 회사가 어떻게 갈 것이라는 방향부터 세워놓고 그게 믿음을 줘라는 거죠.
믿음. 그래 하면 여기에서 돈을 욕심내는 사람을 우리가 채용을 했다면 조금 있으면 이 회사가 어려워질 것이고, 이러한 것을 우리가 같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회사는 엄청나게 발전할 것이고 정확하게 갑니다. 이제 그런 거를 먼저 짜라. 회사의 방향성. 이게 뭔가가 프레임을 먼저 짜라는 거죠. 청사진을 짜가지고 이렇게 해서 신뢰를 주어라. 오는 사람들한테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이 회사는 발전할 것이니 여기에 같이 일할 사람들 구합니다. 옵니다. 우리 지금 젊은이들이 돈에만 환장한 젊은이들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잣대를 거기에다가 놓으니까 그걸 쳐다보고 선택을 하는 것이지, 선택폭을 높여줘라 이거죠. 선택폭을. 공부하고 있는, 지금 배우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이 깨가 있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없고 그냥 잣대를 대는 게 한정적으로 대놓으니까 거기에서 고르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선택폭을 높여줘. 이 사람들은 지금 아직까지, 지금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을 나오고 이 사람들은 아직까지 내 어깨에 짐을 안 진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예요. 어깨에 짐을 안 졌다 이거죠. 내가 잘 모르고 사고를 잘못해가지고 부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새끼를 둘이나 낳았는데 이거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이러한 게 아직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뭘 주렁주렁 달아놨는데 빚이 엄청나게 졌는데 갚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요. 이럴 때는 아주 선택폭을 아주 잘 하게끔 딱 제시를 하면 선택을 하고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기업인들이 이런 거를 못 내놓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요새 아들은 돈만 많이 주면 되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우리 아이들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회사는 이렇게 이렇게 갖고 노력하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려고 하는 방향이다. 뜻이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 동참해달라. 탁 하고 내놓으면요, 돈 안 따져요. 이제 이러한 채용하는 방식을 우리는 조금 잡아나가야 되겠다. 기업인들이 잡아나가야 되지, 커 나오는 학생들한테 또 사회에 이제 들어오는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한테 기준을 바꿔라. 이 안 됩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지 아래에서 위로 치는 게 아니에요. 이는 기업인들이 잘못돼서 이 사고관이 이걸 바르게 잡아야 되는 거라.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열어놓은 사고관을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폭을 넓게끔 지금 꺼내서 우리한테 제시를 해준다면 사람들이 다 움직입니다. 이 민족이 어떠한 민족인데? 이해 좀 됩니까? 예.